안녕하세요. 오늘도 치유의 농장 약초랑 나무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이 예쁜 소나무를 더 예쁘고 멋지게 기르기 위해서 몇 가지 실습을 하겠습니다. 여기 눈을 보게 되면 소나무의 눈이 다섯 개가, 다섯 개, 여섯 개가 올라온 게 보입니다. 여기 눈을, 눈을 하나나 두 개 남기고 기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제거를 해서 하나나 두 개를 남기시고, 하나나 두 개를 남기시고, 이거를 놔두시게 되면 여기 그 사방팔방 가지가 나오게 돼서 꽃송이가 되는 바람에 모양이 흐트러지고 이 부분이 뭉치게 돼서 소나무 고유의 모습이 흐트러지게 됩니다. 이렇게 순속기, 순따기를 모두 해주시고 가지 자르기, 이제 여기서 필요없는 가지 전부 제거를 해주셔야 되고요. 나무 전체 균형을 봐가면서 가지 제거를 해주시게 되겠습니다. 개구리 가랑이 이 같이 생긴 것은 만들면 안 되니까 지그자그로 되게끔 이렇게 가지속기를 해주시고요. 워낙 예쁜 소나무 세력이 조, 좋아서 까맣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예쁜 모양이 되도록 한 거를 해주신 다음에 에, 모양이 더 예쁘도록 싸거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